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부동산 고민 있으셔서 전화하셨나요?
아, 네. 저희가 지금 지방에 살고 있는데, 예, 서울에서 한 10년 정도 살다가 이제 지방으로 온 지 2년 됐는데요.
네, 네,
저희한테 있는 현금이 1억 정도 있어요.
네,
근데 그걸로 이제 살려고 하니까 지방보다는 서울에서 계속 살았기 때문에 자꾸 서울에 살고 싶거든요. 근데 1억으로는 갭투자나 뭐 이런 전세 끼고 사기가 조금 힘들까, 예, 고민이 많이 되고 해서 지역이라든지 이런 것도 추천받고 싶고, 시기랑 이런 것도 추천받고 싶어서 전화 드렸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한 1억 원 정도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서울 내 지역으로 보고 계시는 거죠? 네, 지금 대표님 나와 계시니까요.
네,
상담 바로 도와드릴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10년 살다가 내려가셨어요?
아, 네, 중곡동이랑 군자동 쪽에서 <clears throat> 신혼살림하고 계속 살다가 이제 지방으로 온 지 2년 정도 됐는데요.
예. 예. 네. 지금 지방 어디 쪽 내려가셨어요?
네, 경주요.
경주요?
네.
요즘 지진은 요즘 막 좀 지금도 잔지진 좀 있죠?
예, 아직 있어요. 포항에 지진이 있었고.
그 포항도 그렇고 참 빨리 이게 다 마무리 돼가지고 돼야 될 텐데 가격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는요.
네,
어쩌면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가격도 오르니까 그 경주도 열심히 봐야 돼요.
네, 네.
눈 무릅뜨고.
아, 네네.
왜냐면 항상 남들이 안 좋다고 하는 지역이 오르는 거지 너무 많이 오른 지역은 잘 안 올라요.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경주는 제가 이게 어렸을 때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지구과학 엄청 잘했거든요.
네.
경주는 지진이나 화산 일어날 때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고 나면 원인이 앞으로 지진 이런 게 없다면 경주도 오를 때가 되는 거예요.
아,
왜? 많이 내렸으니까.
네, 네. 네,
예. 지금 현재 1억 가지고 서울에 아파트 살려니까 이제 안 되죠.
네. 계속 때만 보고 있었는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 버려가지고 요즘은요, 예를 들어서 매매가에서 전세 빼가지고 하면 이걸 실투자, 갭투자라고 하잖아요.
네,
요즘 쓸만한 데는 2억 5천에서 5억 들어갑니다.
네,
이 현금이.
네, 네, 네.
예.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갭 메우기 투자해야 돼요.
네.
갭 메우기 투자. 이거 들어보셨어요?
아, 아니요.
제가 만든 말이에요. 그냥 어떤 얘기냐면 어떤 지역이 많이 올랐고 어떤 지역이 많이 올랐어요.
네. <laughs> 네네.
많이 올랐는데 어떤 것도 같이 오르긴 했어요.
네.
그런데 너무 오른 것을 채워가는, 이제는 너무 최고가에 있는 놈들과 갭을 채워가는 투자, 이걸 좀 찾아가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예. 그리고 종목도 그래요. 아파트가 많이 올랐어요. 아파트. 이제는 잘못 사면 아파트가 아파요.
네. 예.
그럴 때는 빌라나 오피스텔, 상가 이런 걸 투자해가지고 역시 아파트와 차이나는 갭을 메우는 게 좋습니다.
<laughs> 네. 아, 네네.
그래서 제가 여기 시청자님한테 진짜 좋은 매물 하나 1억 한 8천, 그냥 8천만 원. 이거 투자할 만한 좋은 빌라가 있어요. 여기다가 사놓으면은요, 여기 보면 풍수가 좋아가지고, 예, 풍수 아주 중요합니다.
아, 네. 아, 네네.
여기 보면은 여기 딱 이거 보이네요.
네.
우면산 들어보셨어요?
네.
예, 우면산 소가 자빠져 잔다 이 말이에요. 이게 소 등허리고요.
네.
이 주둥아리, 다리, 뒷다리, 꼬리 이게 있는데 어디냐면 이게 방배동이에요.
네. 네.
방배동.
아, 네.
방배동 밑에 보면은 빌라가 방 3개짜리가요. 보통 6, 7억이 다 기본이 넘거든요.
네. 아, 네.
근데 5억대 초반 하는 게 있어요. 초중반.
아, 네.
여기 보면 주변의 아파트들이 얼마나 비싸냐면 한번 봐드릴게요.
네.
이런 데는 갭 메우는데 충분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선생님은, 우리 시청자님은 요거 한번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제가 가격도 대충 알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트라움하우스라고 들어보셨어요?
음.
서울고등학교 들어보셨어요?
아니, 네. 예? 아, 네네네네.
서울고등학교, 상문고등학교는요?
네. 아니요, 거기는, 네.
상문고, 서울고요, 명문고등학교고요. 위에 서초중학교, 서초고 있죠?
아, 예.
여기 대법원 법원 바로 앞에 있고, 여기 위에 여기 서래마을 있고요.
예. 아, 네네. 네.
예, 여기 트라움하우스가 가격이 여기 보면 트라움하우스가 얼마냐면요, 한 100평형 좀 120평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이 한 67억 정도 해요.
아, 예. 네. 예. 예? 아,
67억 원 한 채에.
네.
예, 여기 앞에 있는 거 이런 거 뭐 50억, 빌라 웬만한 것들 다 25억 이러거든요.
정말, 아, 아, 예.
예, 근데 여기 바로 이 안에 같이 트라움하우스 같이 골목 쓰는 거 있는데 방 3개짜리가 20평, 22평형인가 되는데 방 3개 이게 5억 한 뭐 5억 5천, 5억 4천 뭐 이렇게 된다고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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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전세가 4억 5천은 가요.
아, 네.
1억 투자해. 그리고 신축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네.
요거 방송 끝나고 다시 한번 전화하셔가지고 요거 한번 알아보세요.
네.
이거 저는요, 어떤 투자를 할 때 보면은 사람한테 후회를 안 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 자신이 후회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내가 이 방송하는 공인이 이거 가지고 막 후회시킬 자리 안 하고 싶거든요. 그 다음에 정 아파트가 하고 싶잖아요.
예. 예.
네.
아파트하고 아파트에 중독되시는 분들은 아파트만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아픈 줄도 모르고.
아, 아, 네.
근데 좀 덜 아플 때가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서울대 입구역 앞쪽에 봉천 우성 있죠? 봉천동 들어봤어요?
네. 아, 봉천동, 네.
예. 그 다음에 관악 드림타운, 봉천 우성, 관악 푸르지오 요거 있죠? 이거 제가 보기에는 교통환경이 내년에 좋아지기 때문에 가격 상승할 걸로 보여요.
네. 아, 아, 네네.
제가 지금 오를 때가 별로 없거든요. 네, 더 설명하고 싶은데 방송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설명할게요.
네. 네.
네, 다시 또 통화하셨으면 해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코 관리 잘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 코가 좀 아파가지고 죄송해요.
<laughs> 아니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